요즘 이상하게 힘드시죠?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넘기고 계신 건 아닌가요? 지금부터 이 세 가지 증상에 집중하세요. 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첫째, 갑자기 어지러우면서 눈앞이 흐려지는 증상. 일시적인 빈혈이겠지 하셨죠? 이는 일과성 뇌허혈 발작으로 심각한 뇌졸중의 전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아주 짧은 순간이지만 절대 가볍게 여겨선 안 됩니다. 둘째, 밤에 다리에 쥐가 나거나 손발이 저린 증상. 혈액순환이 안 돼서라고 생각하나요? 사실은 말초신경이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이는 당뇨병 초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셋째, 아침에 얼굴이나 발목이 붓는 증상. 어제 짜게 먹어서라고 생각하셨나요? 사실 신장은 기능이 떨어져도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. 이런 부종은 이미 신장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당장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조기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더 늦기 전에 당신의 몸을 지켜주세요. 더 놀라운 비밀은 구독, 좋아요.